안녕하세요, 루리예요. 어제 진행된 어썸간담회 재밌게 보셨나요? 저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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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던 것만큼 재밌게 시청했는데요. 어제 어썸간담회는 실시간 방송 시청률 일 위를 달성한 만큼 인기리에 진행됐지만 혹시 시간이 안 돼서 잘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오늘은 어썸간담회에서 알게 된 소식들을 간략하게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좀비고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생일이 공개됐는데요. 총 여든여섯 명의 생일이 공개됐는데 너무 많은 캐릭터 생일이 공개돼서 생일별 의미는 다음 영상에서 정리하도록 하고요. 아무튼 이제부터 좀비고 친구들의 생일을 잘 챙겨야겠네요. 그런데 여담이지만 생일 영상 중 신규로 등장한 일러스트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닭선생과 숭숭이의 일러스트인데요. 닭선생은 일러로 보니 근엄한 표정을 하고 있고 숭숭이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도트가 더 좋네요. 그리고 신규 캐릭터도 등장했습니다. 바로 엠제이라는 친구인데요. 어썸 간담회 티저 영상에서 처음으로 모습을 보였는데 그냥 관심 없이 보다가 생일 영상에서 떡하니 등장해 신규 캐릭터라는 걸 알았네요. 엠제이는 좀비고 이 학년 방송부에 재학 중인 학생이라고 하는데요. 핑크핑크함과 하늘색 머리로 러블리함이 느껴지는 캐릭터네요. 이 친구가 너에게 닿기를 행사를 진행했는데 편지를 전달하는 모습에서 과감한 액션과 입담을 보여 참 재밌는 친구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귀여운 액션을 워낙 많이 선보인 덕에 벌써부터 엠제이 스킨이 나오기 바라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큐 앤 에이 시간에 알게 된 몇 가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후드남과 후드녀의 프로필과 본명이 나올 계획이 아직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추, 루나, 버터 역시 펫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한 케빈과 연빈이는 흑마, 백마 좀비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가 마지막 히어로즈 시리즈라고 합니다. 그리고 규리가 좋아하는 음식은 겨울에는 붕어빵, 여름에는 얼린 찹쌀떡이라고 합니다. 공통적으로 팥앙금을 좋아해 단 음식을 좋아하는 편인 것 같네요. 질문이 더 많았지만 영상 분량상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만 정리했기 때문에 큐 앤 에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는 앞으로 진행될 업데이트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었는데요.
먼저 올 여름을 강타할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 에피소드 이의 주인공은 바로 예지라고 합니다. 예지의 싱글 스토리에서는 예지의 과거 이야기를 깊게 알 수 있을 거라는데요. 나래와 사이가 안 좋아진 이유가 정말 궁금했는데 그 비밀을 이제 알 수 있게 되겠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예지의 싱글 스토리는 영화 여고괴담을 참고하여 학교를 테마로 제작된다고 합니다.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 오싹하겠지만 벌써부터 정말 기대됩니다. 아, 그리고 준범이처럼 예지의 신규 일러스트도 많이 등장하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어썸 간담회에서 진행된 내용을 정리해봤는데요. 학생들의 생일과 신규 캐릭터, 그리고 다가올 예지의 싱글스토리 모드 등 정말 흥미로운 내용들이 앞으로도 기다리고 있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안녕!